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아, 빨리 기도하고 식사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봉지, 저희가 식사 봉지 드렸잖아요. 그거 가져가시든가 가져가시기 귀찮으시면 이 광장에 있는 그 파란 쓰레기 봉지 있잖아요. 거기다 잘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 손 모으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코로나십구가 창궐한 가운데도 저희들 지금까지 건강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하 먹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봉사자의 손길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매우 힘들고 어려운데 또 이렇게 더운 날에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봉사자들, 후원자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믿음에 더하여 주시옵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박수합니다. 천천히 많이 드세요.
예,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예, 두 분 가세요.
표 있으니까 앞으로 오지 마세요. 더워, 더워. 앞사람하고 거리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오지 마세요. 더워. 덥잖아요. 표 가지고 있으니까 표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다 먹을 수 있어요. 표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다 먹을 수 있으니까는 앞으로 당기지 마세요. 가세요.
할아버지 왜 여기 계셔? 밥 잡수셔야지, 밥. 일어나셔. 자, 식사하신 거 쓰레기 봉투에다 잘 정리해주고 가세요. 천천히 식사 많이 하시고요. 네, 쓰레기 봉투에다가 잘 정리해주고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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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십니다. 네, 내일 또 봐요. 내일 또 봐요.